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사일 토요일입니다. Cofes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미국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 램젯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개발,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매분들 대부분이 다 아시겠지만 백오십오 밀리미터 램젯 포탄을 개발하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세 개의 나라입니다. 노르웨이와 남아프리카 공화국 그리고 한국입니다. 이 세 개의 나라에서 사거리가 백 킬로미터가 넘는 램젯 엔진을 장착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을 개발하는데, 그 중에서 한국의 포탄이 사거리가 가장 긴 걸로 여태까지 평가됐습니다. 다들 아시는 것처럼 램젯 엔진은 속에 부속품이 없는 제트 엔진을 말하는 겁니다. 이 제트 엔진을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에다가 장착을 하고 폭발물 화약을 넣고 여러 장치를 넣는 것은 경차에다가 전차 엔진을 장착하는 것보다 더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세 개의 나라에서만 바로 이 램젯 포탄을 개발하고 있는데 의외의 복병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신생 벤처 기업인 티베리우스 에어로스페이스라는 회사가 이걸 해낸 겁니다. 이 회사가 개발해놓은 램젯 포탄의 차이점은 노르웨이와 남아공, 한국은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반면에 미국의 신생 회사는 액체 연료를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탄의 속도가 마하 삼 점 오인데 마하 삼의 속도가 돼야지만 램젯 엔진이 가동되는 겁니다. 그리고 포탄의 고도가 만 구천 미터 정도 되는데 이 정도 고도면은 전자전을 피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놀랍게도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나 된답니다. 그리고 유도장치가 장착돼 있어가지고 오 미터 미만의 원형 공산 오차뿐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날 갑자기 신생 미국의 벤처기업이 이걸 해낸 겁니다. 그리고 이 포탄은 즉시 실전 배치가 가능한 데다가 나토탄과 호환이 되기 때문에 개조 없이 바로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에 사용 가능하다는 겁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에서 사거리가 왜 중요하냐? 자주포가 되었든 견인포가 되었든 포병은 사격을 하고 난 직후에 빨리 그 자리를 벗어나야 됩니다. 그런데 사거리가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포격을 받은 적군은 이 거리를 당장 타격을 할 무기체계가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성이 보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아직 가격은 정확히 발표되지 않았지만 수백만 원대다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를 타격하는 미사일은 가격이 최소한 수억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병 대대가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짜리 포탄을 분당 여덟 발씩 사격을 몇 분간 지속하고 빠진다고 해도 미사일보다는 더 엄청난 타격을 줄 수가 있는 겁니다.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병 대대가 각 포가 분당 여덟 발씩 오 분간만 지속 사격을 해도 타격 지점은 초토화가 됩니다. 그래도 비용이 더 저렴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포병은 포탄을 보관을 해야 되는데 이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액체 연료를 사용하기 때문에 포탄 보관 수명이 이십 년이나 된다고 합니다. 물론 사격 시에 연료를 주입해야 되는 단점은 있지만 백오십오 밀리미터의 사격을 한 수행 탄수에 주유를 하는 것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시간도 많이 안 걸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십 년 동안 별 비용 없이도 보관이 된다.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겁니다. 이런 모든 것이 이미 시험이 다 끝나가지고 언제든지 실전에 투입할 수 있다. 이 단계에 있기 때문에 고체 연료를 사용하는 한국과 노르웨이, 남아공은 큰 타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국 풍산에서 개발하는 램젯 엔진의 사거리가 일 차는 백 킬로미터, 이 차는 백이십 킬로미터에 불과한데 이 포탄은 케이 나인 에이 쓰리에서 사용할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풍산도 엔진 연료를 액체 연료를 사용하는 방법으로 전환을 하지 않으면 생존하기가 어렵게 되는 겁니다. 이미 미국과 영국 같은 나라는 이 포탄을 전력화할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풍산도 이미 준비를 하고 있겠지만 사거리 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이 전력화가 된다면 충분한 경쟁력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한국과 남아공, 노르웨이가 오랫동안 준비를 하는 사이에 미국의 신생 벤처기업이 어느 날 갑자기 이런 발표를 하는 걸 보고 한국과 노르웨이, 남아공은 충격을 받았을 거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